궁디팡팡 궁디팡. <laughs> 어, 혼란스러워, 혼란스러워. 아리 궁디팡팡 궁디팡팡 궁디팡팡. 우리 아리, 응? 우리 아리 이제 궁디팡팡 좋아하지? 궁디팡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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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디팡팡. 어이구 어이구 좋아한다. <laughs> 이게 여러분 위쪽을 때리는 게 아니고 옆쪽을 때리는 거더만요. 궁디팡팡 궁디팡팡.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아리 좋아가지고 좋아가지고 궁디팡팡 궁디팡팡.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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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디팡팡 궁디팡팡. <laughs> 아, 리랑이 너 지금 이게 무슨 짓이야 임마. <laughs> 아리 다시 궁디팡팡 궁디팡팡 좋아. 궁디팡팡 좋다. <laughs> 어이구 어이구 아리 궁디팡팡 좋아. 이게 옆면을 때려야 되는 거구나. 응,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였어 여기였어. 우리 아리 여기였어. 우리 아리 이제 다시 다이어트 시작하자. 어? 다시 나랑 다이어트 시작해야 되겠어. 반대쪽도 해줄까? 아리 이쪽도 궁디팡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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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디팡. <laughs> 어, 혼란스러워 혼란스러워. <laughs> 우리 아리 잘했어. 궁디팡팡 좋았지? 좋았다 좋았다. 우리 아리 궁디팡팡 좋다. 야, 궁디팡팡 하자. 어? 리랑이 궁디팡. 우리 리랑이는 엉덩이 이렇게 들이대잖아, 그치? 궁디팡팡 해달라고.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우리 리랑이는 궁디팡팡 해달라고 이렇게 엉덩이 들이밀고 나한테. 어? 좋지 좋지. 리랑이 다시 궁디팡팡 해줄까? 아니, 궁디팡팡 궁디팡팡. <laughs> 궁디팡팡 해줄까? 리랑이도 궁디팡팡. <laughs> 이 새끼, 아, 아, 아파, 아파. 리랑이 궁디팡팡 궁디팡팡 <laughs> 궁디팡팡. 귀찮다는 듯이 손으로 궁디팡팡 궁디팡팡 <laughs> 궁디팡. 꼬리, 어이구 꼬리가 좀 궁디팡팡 해주니까 좋아가지고 좋아. <laughs> 안녕.